안면거상을 하러 오는 환자가 한 10년 전에 광대뼈나 이런 게 튀어나와서 우락부락했어요. 좀 남성스럽고 억센 얼굴이었거든요. 10년 동안 늙어서 그 골짜기가 조금 더 깊어지고 조금 더 처졌어요. 그렇다고 해도 원래가 억센 얼굴이었잖아요. 근데 안면거상을 하러 왔어요. 주름을 다 펴면 환자분은 자기가 예뻐질 줄 알아요. 근데 아무리 주름을 다 잡아 당겨서 펴놔도 결국에 10년 전에 그 억센 얼굴이 최선입니다. 이뻐지는 것이 거기까지가 최고거든요. 왜냐하면 뼈나 골격이나 이런 건 변치가 않고 오히려 잡아당김으로 해서 지방조직 같은 게 더 없어졌기 때문에 광대 밑에 골짜기는 더 들어갈지도 몰라요. 경험이 많은 의사는 이럴 때는 광대뼈를 조금 밀어 넣어서 축소를 하면서 당기면 예쁩니다. 윤곽도 예뻐지고 얼굴 주름도 없어지고 예뻐지고 젊어지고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선택을 권해야 됩니다. 의사가 경험이 많고 가진 무기가 많은 의사라면 이거는 뼈도 좀 치고 잡아당기시는 게 맞습니다. 이왕 하는 김에 더 이뻐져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. 의사는 어쨌든 많은 칼도 갖고 있고 창도 갖고 있고 활도 갖고 있어서 전쟁터에 나가면 어느 것든지 쓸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 상황에 맞는 적절한 무기를 사용할 수 있어야 그게 좋은 의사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